스노보드를. 우 이따가 아빠가 저기 개울에 처박혀 있잖아. 그러면 119 아저씨들 데려와. 오씨 <목소리> 한 40센 좋은 것 같아. 내일 모레 50인데. 와, 이래도 되나 싶기도 한데. 이틀간에 걸쳐서 엄청나게 눈이 또 내렸습니다. 와. 여기가 무슨 후카이도야? 눈이 엄청 왔습니다. 엄청. 아, 이거 봐. 비닐하우스가 묻혀버렸어요. 아, 이거. 이제 좀 지겹네. 여기가 차 다니는 길인데, 대나무가 눈이 쌓여서 다, 아이고. 어제 중요한 볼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눈이 오는데도 불구하고 나갔다가 차가 못 올라왔어. 중간에 도저히 차가 올라올 수가 없어서 차를 버리고 왔습니다, 지금. 아휴안 되겠다 그냥 지나 가 <laughs> 일로 이따 차가 와야 되는데 어이 씨이차가 어떻게 오래 일로 아 근데 집에 와서 보니까 카메라를 차에다 놓고 안 가져온 거야 아 지금 카메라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 쿠팡아 아빠랑 놀러 가자 아 어, 기다려 기다려 문을 열 수가 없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아진입니다 정말 눈이 어마무시하게 왔습니다 오늘 제가 뭘 해볼거냐면 스노우보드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제가 여기 그동안 살면서 정말 뭘 한번 해보고 싶었냐면 그 외국 영상보면 막 높은 알프스산 이런 데서 스노보드 타고 내려오잖아요. 제그 정도 실력은 안 됩니다. 안 되는데 여기 산길에서 스노보드를 한번 타 보고 싶었어요. 뭐 이런저런 이유로 그동안 한 번도 못해 봤습니다. 오늘이 바로 그 날이 아닌가. 그래서 오늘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쿠팡이와 같이 왔어요. 혹시 나 굴러 떨어지면. 쿠팡아! <laughs> 옳지. 쿠팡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야. 이따, 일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어 와봐. 일로 와봐. 쿠팡아. 이따가 아빠가 저기 개울에 처박혀 있잖아? 그러면 119 아저씨들 데려와. 아, 지금 올라가는 길이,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아, 후, 씨. 한 40cm 온것 같아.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아, 신발을, 스노우보드 신발을 좀 갈아 신도록 하겠습니다. 아, 솔직히, 지금, 좀 두렵습니다 한편으로 두렵기도 하고 또 걱정도 되고 두려운 건 뭐냐면 여기 스키장하고 다른 게 안전장치가 없잖아요 내가 혹이라도 실수해서 넘어지면 바로 낭떠러지야 이 눈이 스키장 눈은 이렇게 기계를 다져놨잖아요 그잘 미끄러지는데 지금 이 눈이 밀가루 아니면 밀가루거든요. 지금 밀가루. 이게 박히지 않고 잘타질까 지금 사실 그것 좀 의문입니다. 근데 나이가 하... 내일 모레 50인데 아, 이래도 되나 싶기도 한데. 아씨 진짜 요번에 아니면 죽을 때까지 못할것 같아. 이 영상이 자연인의 마지막 영상이 아니길 바랍니다 여러분 쿠팡아 준비됐어? 어? 아이고 저는 뭘 알란가 지금? Hey kid Don't ever let them get inside your head They'll tell you what to do in life instead Everything you know, you get. Don't let them guide your life towards regret I'll oh, fight for what I love and my past is filled with things I'll not forget i use the model to push me to my best So treat the worst of times just like a test

아, 이, 고 아, 이, 아, 아, 이, 아, 이, 아, 이, 아, 아, 아,

like to play if there's trust me and there's pain back. You better I don't see a face at any place that I go. So I know you hate that. I've been doing fine. I'm not wasting any more time. I involve the fight and the gun. And I think that the pain is deep inside is what we love, we love it.

아, 집에 무사히 왔어요. 씨. 아, 야, 성공했습니다. 집에 무사히 도착했어요. 아, 아니, 이게, 아, 되네요, 돼. 되는데, 눈에 보드가 쳐 박히니까, 엄청난 스피드는 아니에요. 근데, 아, 돼요. 생각보다, 생각보다 안전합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막 빠른 스피드가 안 나고, 그래서 안정적으로 오히려, 아, 내려올 수가 있네. 아무튼 여러분. 자연님, 이제 앞으로 영상 계속 시청할 수 있게 됐어요. 아이고, 죽을 뻔 봤네, 고파! 이리와. 이리와. 옳지. 옳지. 잘했어. 들어가. 옳지. 아이, 다시 나